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 죠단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성약의 단 미리 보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덟 번째 직업은 주술사인데요. 우선 키리안입니다. 키리안의 직업 능력은 만과 토템이에요. 지정 위치에 토템을 설치하고 시전자의 다음 세 번의 기술에 따른 파동을 내뿜어 공격 주문 사용 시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서 치유 기술 사용 시 아군을 치유합니다. 다른 기술 간의 조화를 맞출 필요도 없이 그냥 설치만 하면 되는 간단함을 가졌고 발동 조건도 평범하게 운영만 진행하면 되죠. 정말 순수한 광역 효과를 가져 단일 전투에선 조금 아쉽지만 그만큼 쉬운 난이도에 상당한 광역 피해량을 보여줘 PVE와 전장에서 유용할 듯합니다. 다음은 강령군주예요. 강령군주의 직업 능력은 태고의 파도입니다. 대상에게 태고의 파도를 흘려보내 적일 땐 피해를 주고 화염 충격을 발생시키며 아군일 땐 체력을 회복시키고 복원 전문화라면 성난 해일까지 발생시켜요. 이어서 고양의 다음 번개 화살과 전기의 다음 용암 폭발이 화염 충격에 걸린 모든 적들에게 발사되고 복원의 다음 치유의 물결은 성난 해일이 걸려있는 모든 아군에게 시전되죠. 화염 충격을 4명이나 5명에게만 적중시켜도 전기는 다른 성약들보다 높은 피해량을 입힐 수 있습니다. 복원 전문화의 성난 해일은 상당한 지속시간에 비교적 짧은 쿨타임을 가져 충분히 많은 대상에게 치유의 물결을 사용할 수 있죠. 문제는 고양인데요. 확정 치명타를 가진 전기에겐 유용하지만 고양은 소용돌이 치는 무기를 미리 모아야 하는 데다 이러한 사전 준비에 불구하고 큰 피해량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는 어느 정도의 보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단일 전투에선 부가 효과가 없기 때문에 PVP나 단일 전투에선 효율이 낮지만 광역 전투에선 가장 높은 피해량과 치유량을 낼 수 있어 숙련되었을 때 단일 전투를 제외한 PVE에서 가장 빛을 보는 기술일 듯합니다. 다음은 나이트페이예요. 나이트페이의 직업 능력은 페이 수혈입니다. 대상 지역에 있는 최대 4명의 적군에게 3초에 걸쳐 피해를 입히는데요. 다시 사용하면 입힌 피해의 15%를 방출해 범위 내의 아군을 최대 8명까지 회복시킵니다. 가장 긴 쿨타임을 가진 만큼 가장 높은 순간 피해량을 보여주며 치유량 또한 상당히 높은데요. 키리안처럼 별도의 발동 조건은 없지만 정신 집중 기술이기 때문에 차단이나 침묵, 바닥 회피로 인한 끊김을 주의해야 하죠. 단일 피해량과 종합 피해량, 그리고 치유량이 다른 성약보다 낮은 건 사실이지만 순간적인 피해량과 치유량이 가장 뛰어나며 이 두 가지가 단축키 하나로 간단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장이나 중후반 PVE에서도 활약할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벤티르예요. 벤티르의 직업 능력은 연쇄 수확입니다. 적군이나 아군에게 연쇄 파동을 보내고 파동은 최대 5명의 적과 5명의 아군에게로 튕겨지는데요. 당연하게도 고양 전문화는 소용돌이 치는 무기로 인한 즉시 시전이 가능해요. 쿨타임에 비해 피해량이나 치유량이 다소 밋밋하지만 중요한 건 쿨타임 감소 효과입니다. 한 명당 5초 감소이기 때문에 최소 5초, 최대 50초까지 감소시킬 수 있죠. 치명타가 우선적으로 정해지는 건 조금 아쉬워도 어느 정도의 치명타를 챙김으로써 평균 쿨타임이 1분인 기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쿨타임 감소에 따른 종합 피해량이나 치유량을 생각하면 광역이든 단일이든 모든 콘텐츠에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술사의 성약 기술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숙련도가 높아질수록 좋아지는 강령군주도 괜찮았지만 능력 자체를 강조하는 성약들이 주를 이뤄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늘 그래왔듯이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에이슈 팔라나 노리니 안녕히.